하나님이 누구신지 아는 게 중요했죠. 하나님이 누구신지 아는 것 따라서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을 섬기며 하나님의 뜻을 쫓아 살 수 있기 때문에 그것이 참된 복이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하나님은 누구신가? 첫 번째 하나님은 누구셨습니까? 창세기 1장 1절의 말씀, 창조주 하나님이시다. 태초에 하나님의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하나님이 온 우주 만물의 창조주이시다. 과학의 세계로 많은 것을 발견하고 새로운 문명을 건설하지만 제 아무리 과학기술이 좋아도 인간의 피는 만들어내지 못한다. 인공뼈를 만들어내지만 하나님이 만드신 천연뼈에는 비할 길이 없다. 그리고 잘 살다가도 때가 되면 하나님이 부르시는 창조주 하나님께로 돌아가야 할 존재가 인간이다. 창조주 하나님 앞에 인간은 그래서 겸손하게 무릎 꿇을 수밖에 없다. 이것이 창조주 하나님이시다. 두 번째는 하나님은 남성과 여성을 지으셨다. 남자와 여자를 지으셨다. 바꿔 말해 부성과 모성을 지니신 하나님이시다. 예, 부성의 하나님은 강하고 능력 있는 하나님, 홍해를 가르신 하나님, 앗수르 18만 5천 명 하루아침에 송장으로 만들어버리신 하나님, 보리떡 5개와 물고기 2마리 두 토막을 축사하실 때 5,000명을 먹이시고 12공주를 거두게 하시는 하나님의 능력. 할렐루야. 그 하나님이 부성의 하나님을 드러낸 모습이라면 이스라엘을 지키시는 자는 졸지도 아니하시고 주무시도 않는다. 엄마가 TV에서 재미있는 것을 보다가 아이의 젖을 물리는데 그 모성이지 않습니까? 또 밤을 지새워 아이가 아프면 함께 아파하고 고열을 통해 지새우고 그 아이의 땀을 닦아주는 게 모성입니다. 그렇게 하나님도 모성을 지니신 하나님처럼 이스라엘을 지키신 자는 졸지도 아니하시고 주무시도 않는다. 네. 그런데 엄마가 젖을 물리다가 TV에 재밌는 것을 하면은 젖을 물거나 젖병도 잊어버린 채 거기에 빠져든다 이거죠. 설령 그럴지라도 하나님은 절대로 당신의 자녀를 품으시고 안으시는 하나님이시다. 이게 모성의 하나님을 보여주는 것이라고 했죠. 세 번째, 하나님은 창조하시던 날에 하나님이 복을 주셨다. 창세기 5장 1절 말씀에 하나님은 복 주시는 하나님이시다. 당신의 자녀를 지으신 그 즉시 복을 주신 하나님이시다. 1개월, 1년 지나서 복을 주시는 분이 아니라 당신의 자녀를 삼으신 이상 그 즉시부터 복을 주시기를 원하시는 주님이시다. 그 복이 무엇입니까? 인간을 향한 하나님 아버지의 애프터 서비스다. 고가의 제품일수록 AS가 좋아야 한다고 했죠. 자동차가 1,000만 원, 2천만 원짜리인데 AS가 형편없다면 팔리지 않겠죠. 벤츠나 독일의 그 유명한 차들 비싸면 비쌀수록 AS가 잘 돼 있죠. 하나님께서도 하나님 아버지를 바르게 알고 하나님을 잘 섬길 수 있도록 내가 내 시선이 다른 데 쏠리면 그때 AS를 해주셔서 하나님을 바라보게 하시는, 이게 복이라는 사실입니다. 근데 무당이나 또 우상을 숭배하는 자들, 푸닥거리 하는 사람들은 뭡니까? 거기에 푸닥거리하고 굿판을 벌일 때 액땜을 면하게 하라고 해달라고 신에게 빕니다. 그것은 복이 아니죠. 잠깐의 기복주의에 빠져드는 모습입니다. 내 화를 면하고 내가 거기 합격되고 국회의원에 당선되고, 이것은 무당을 찾아가 푸닥거리하는 것은 기복주의의 모습이고, 우리는 그렇게 하나님을 섬기는 자가 아니라고 했죠. 복을 주시는 하나님을 섬기는 것이지, 하나님을 하나님 되게 섬길 수 있도록 하나님이 우리를 AS 해주시는 게 복이지, 하나님보다 복을 더 우선하고 복만을 쫓아 살아가는 것은 기복주의요 무당을 쫓는 자의 모습이다. 하나님은 그런 복을 주시는 분 너머에 참된 복의 하나님이시다. 하나님을 잘 섬길 수 있도록 일평생 새길로, 세상의 욕망길로, 세상의 권력길로 빠지지 않도록 우리를 바른 길로 하나님을 섬길 수 있도록 하시는 게 참된 복이다. 그런 복을 주시는 하나님이시다. 네 번째, 하나님은 아브라함아 네 자손이 객이 되어 400년 동안 섬길 것이다. 훈련시키시는 하나님이시다. 예. 산꼭대기가 높으면 높을수록 골짜기가 깊다. 그리고 군대에서도 장교와 사병의 훈련 강도가 다르죠. 예, 왜요? 지도자급은 그만큼 다르기 때문이죠. 그래서 높은 고지에 오른 사람일수록 인생의 쓴맛을 많이 본 사람들 아니겠습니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참된 하나님의 백성으로 삼으시려고 훈련의 과정 400년을 거치게 하셨죠. 그뿐만 아닙니까? 40년 광야 생활을 거치게 한 것도 그들을 낮추고 낮추며 하나님의 말씀으로 사는 백성임을 일깨워주기 위해서 훈련시키신 하나님이셨다. 다섯 번째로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셨습니까? 창세기 17장 1절에 나는 전능한 하나님이라. 지난 시간에 살펴온 말씀이었죠. 99세 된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서 명년이맘때 너에게 아들이 있을 것이다. 99세 된 아브라함이 무슨 소망이 있을 수 있겠습니까? 사라가 경수가 끊어져 버렸는데 무슨 자식을 낳을 수 있겠어요? 사라는 그 말씀을 듣고도 허허 허허 하고 웃었지. 그러나 하나님은 전능하신 하나님, 인간의 모든 것이 다 끊어지고 절망뿐인 그 상태 속에 있을 때도 하나님은 전능하신 하나님의 역사를 펼쳐주신 하나님 아닙니까? 38년 된 안진뱅이를 하나님이 일으키신 것도, 죽은 나사로가 나흘째 나사로인데 다시 살리신 것도 전능하신 하나님의 모습을 보여준 것 아닙니까? 베드로의 장모가 열병으로 그 당시 열병을 고칠 수 없는 의술이었는데 죽어갈 때에도 하나님께서는 그 장모의 열병을 고쳐주시는 능력을 보여주셨죠. 이것이 전능하신 하나님의 살아계신 모습입니다. 다만 너는 내 앞에서 완전하라. 내 앞에서 행하여 완전하라. 누구 앞에서요? 하나님을 백그라운드로 삼아라. 그럼 내가 너에게 전능하신 하나님으로 역사할 것이다. 의심하지 말고 네 능력만을 믿지 마라. 너의 자아만을 강조하지 말고 하나님의 백그라운드 삼고 하나님을 배경 삼아 전능하신 하나님을 섬기며 나아갈 때 하나님이 너의 전능하심을 나타내 줄 것이다. 네가 힘이 있고 때로는 기고만장하고 일이 술술 잘 풀릴 때도 언제나 하나님이 너의 백그라운드가 되어주셔서 그렇게 된다는 사실 잊지 말고 겸손해야 한다. 너의 주권을 하나님께 전부 올려드리면서 하나님 앞에 생활하라고 말씀하신 것이었죠. 오늘은 그 여섯 번째 시간으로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인가? 오늘 그 말씀을 무슨 내용인지 알 수 있죠. 100세에 아브라함이 이삭을 낳았고 그 이삭의 때가 되었을 때 아브라함아, 네 사랑하는 독자 이삭을 내게 번제로 바치라는 하나님의 말씀 앞에 아브라함이 순종했습니다. 그러나 3일길 모리아산으로 걸어가서 아들을 잡으려고 하죠.
그때 중턱에 올라왔을 때 아버지, 번제할 나무와 그리고 땔감은 있는데 양은 어디 있습니까? 묻죠. 그때 아버지 뭐라고 대답합니까? 너를 하나님이 원하신다. 직접적으로 말할 수가 없었고 하나님이 준비하실 거야 하고 하나님이 지정하신 산에 올라갔는데 이제 번제단을 쌓고 나무를 올려놓고 그리고 이제 다 아들하고 눈빛이 교환되지 않겠습니까? 너야 너를 하나님이 원하신다. 이때 이삭이 도망가지 않았습니다. 순순히 결박당하고 번제단에 제물이 되어 올라갔죠. 중요한 것은 이때 이삭의 나이가 몇 살이었겠는가 아닌 것이죠. 구약성경을 쭉 깊이 읽고 고대 유대 문헌들을 읽어본 결과 이때 이삭의 나이는 37살로 추정이 됩니다. 37살 된 아들이라면 100세가 넘고 137세 된 아브라함이라면 얼마든지 노인이 망령 들었네 하고 이삭이 달아나 버릴 수 있지 않겠습니까? 무슨 나를 번제로 드린다는 거야. 나 아들인데 나를 죽이려고 해? 하고 미친 노인이라면 그 즉시 달아나 버렸을지 모릅니다. 그러나 이 이삭의 모습에서 누구를 보게 됩니까? 예수님을 발견하게 되죠. 33살의 예수님의 모습, 37살의 이삭도 기꺼이 하나님이 원하신다면 제가 드리겠습니다. 저를 제물로 삼으십시오 했던 것처럼 예수님도 하나님 할만하시거든 이 십자가 잔을 내게서 피하게 해주세요. 겟세마네 기도를 이때 처음 그랬습니다. 하지만 기도를 깊이 하면 할수록 내 뜻대로 마옵시고 아버지 뜻대로 되기를 원합니다 하고 예수님도 아버지 하나님의 뜻에 자기를 내어드리며 십자가의 제물이 되지 않았습니까? 이삭도 바로 그런 꼴이죠. 이삭의 모습이 곧 예수님을 예표하는 모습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아들 이삭이 결박당하고 번제단 위에서 누워있을 때 칼을 빼서 이삭을 내리치려고 하지 않습니까? 번제단을 쌓을 때 하나님이 말씀하신 게 아닙니다. 그 나무토막 올려놓고 이삭을 결박했을 때 하나님이 멈춰라고 말씀한 게 아닙니다. 칼을 들고 결박당한 아들에게 목을 딱 끊으려고 할 그때 아브라함아 멈춰라 내가 네 마음을 이제야 알았다. 네 독자라도 아끼지 않고 하나님께 다 내어 맡기며 살아가는 것, 네 소유권을 주장하지 않는 것, 내가 이제 알았다. 네가 나의 주권을 진정으로 인정해 주는구나. 내가 너를 기뻐하노라. 네 아들 이삭을 대신하여 양이 저기 있다 라고 수풀에 걸린 양을 잡아서 이삭 대신 번제물로 바치게 되었죠. 그때 그 아브라함이 그곳 이름을 여호와 이레라, 예비하신 하나님이시다. 그래서 오늘 하나님은 여섯 번째로 어떤 하나님이신가? 예비하신 하나님이시다. 아브라함만 예비하신가? 이삭만 예비하신가? 우리 인생길에도 예비하신 하나님이시다. 저도 30 후반에 아주 진짜 진짜 하늘이 놀놀해진 때가 있었습니다. 완전히 그만둬! 멈춰! 내려놔! 그래서 어떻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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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 완전히 하늘이 놀놀해진 적이 있는데 그렇게 하면서 숨죽이면서 내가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어서 다 내려놓고 기도하며 살아가는데 그 속에서 하나님이 예비하신 길을 하나님이 열어주신 것을 목격하게 되었죠. 예비하신 하나님, 네 힘, 네 능력, 네 혈기왕성, 네 자아 다 꺾게 만드시고 완전히 하나님께 사로잡히게 하셔서 여호와 이레의 길을 열어주시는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의 하나님이신 줄 믿습니다. 그러니 내 주권, 내 소유권, 내 자아, 내 고집을 내려놓고 하나님의 주권을 내어 맡기게 하실 때 기꺼이 내어드리면 하나님이 더 아름다운 여호와 이레 예비하신 은혜를 우리에게도 지금 이 시대에도 앞으로의 시대에도 하나님께서 펼쳐주실 줄 믿습니다. 그런 축복의 주인공들이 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